안녕하십니까. 몬스타 주식회사 프로그래밍 담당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반적인 환경에서 사용 및 트위치 시청과 버튜버 세팅 관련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저희가 키 입력과 정보 패널이 있는데 정보 패널부터 한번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패널에서는 시스템 모니터와 시간, 날씨 플러그인을 사용해서 기능들을 이제 버튼이나 또는 디스플레이 패널에다가 등록을 할 수 있는데요. CPU load율을 등록했을 시에는 이런 식으로 CPU load율이 나오게 되고요. 저희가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하드웨어 모니터 프로그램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ad율과 CPU 온도, 메모리를 등록을 하고 온도 55도와 54도 거의 동일하게 수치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CPU load율의 경우에는 빠르게 변동폭이 등록되진 않지만 프로세서 퍼센테이지가 제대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저희 한국 시간을 선택을 하고 세계 시간에서 자신이 원하는 나라를 선택을 해서 제목에 이런 식으로 시간을 설정해 줄 수 있고요. 타이머와 카운트다운 기능을 통해서 만약에 자신이 3분 뒤에 무슨 일을 해야 된다, 이런 상황이 있다면 카운트다운을 설정해 줄 수도 있고, 타이머를 통해서 자신이 하는 업무에 대한 시간을 측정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날씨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날씨를 등록해 줄 수도 있고요. 디스플레이 패널에서도 방금 했던 모든 것들을 간단하게 등록을 해줄 수 있습니다. 키 입력으로 돌아와서 몬스타덱의 폴더 기능과 프로필 이동, 그리고 페이지 기능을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배치를 했을 때 현재 페이지 1페이지 이런 식으로 페이지가 나타나게 되고요. 2페이지에서 표시를 했을 경우에는 2페이지 이런 식으로 페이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버튼을 눌렀을 때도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고 이전 페이지를 놔뒀을 시에 이전 페이지로 이동을 시킬 수 있으며, 저희가 프로필을 추가하게 되면 여기서 다음 장면 또는 여기 나와 있는 프로필 기본 장면으로 이동하게끔 설정을 해서 프로필을 이동하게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폴더 기능을 통해서 한 화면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원하는 기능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데요. 폴더 기능을 누르게 되면 이제 폴더 안에서 PC의 폴더와 동일하게 기능들을 배치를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고, 폴더를 눌렀을 때에는 왼쪽 상단에 돌아가기 버튼이 무조건 생기게 되는데 이 버튼을 눌러서 홈으로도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용을 하실 때에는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 두시고 자주 사용하시는 카카오톡, 크롬 같은 이미지를 등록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웹페이지 도구 상자에서 웹사이트 기능을 활용해서 자신이 좋아하는 스트리머나 유튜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회사 홈페이지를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해서 한번 눌렀을 때 바로 들어갈 수도 있게끔 세팅을 해둘 수도 있고요. 단축키 버튼과 마우스 이벤트 기능들을 통해서 단축키 버튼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 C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이디를 DDDD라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한 다음에 하나 더 등록을 해야겠네요. 컨트롤 V, 이런 식으로 붙여넣기를 할 수도 있고요. 다시 복사를 하고 붙여넣기, 이런 식으로 기능을 한 번에 활용을 할 수도 있고, 저희 이제 폴더 기능을 통해서 누구를 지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 제품으로 한번 캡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keyboard 폴더, 그리고 스피커 폴더, 그리고 PC 폴더, 이런 식으로 폴더를 구성해 두어서 직관적이게 환경을 설정해서 다른 세팅을 하지 않더라도 그냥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